자, 대한민국, 자, 다시 살린다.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자, 빠른 속도로 지금 멸망 중입니다. 초등학교 벌써, 자, 대한민국 인구 감소합니다. 자, 노인들만 남습니다. 자, 그렇지. 자, 사랑도 하고, 자, 결혼도 하고 한번 멋지게 살아보자. 얘들아, 다 모여 모여. 자, 평생 나 홀로 산다. 평생 평생 캥거루 새끼로 산다. 이거 하지 말고, 자, 한번 사랑도 하고 한번, 자, 아들 놓고 딸 놓고, 자, 한번 멋지게 살아보자. 하하하하하. 완전히 가능합니다. 자, 사랑하는 우리님과, 자, 한백년 살고 싶어. 바로 이겁니다. 자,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번 살아보자. 자, 됩니다. 결혼시킨다. 완전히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자, 따라오세요. 자, 민족의 영웅 안재호입니다. 이름 반드시 기억하자. 국가를 구출한다. 자, 이겁니다. 국가 살린다. 자, 인구 살린다. 자, 한번 자, 웃으며 살아보자. 가능합니다. 자, 그렇지. 자, 사랑도 하고, 자, 연애도 하고, 자, 출산도 하고, 결혼도 하고 살아보자. 가능합니다. 자, 사교육비, 학원비 완전히 삭제 가능입니다. 교육 책임은 국가가 진다입니다. 교육은 국가가 책임진다. 바로입니다. 교육한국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하하하하하. 자, 완전히 가능합니다. 냅두면 지금 나라 완전히 지금 반토막, 반토막 납니다. 한마디로. 자, 인구가 지금 반토막 납니다. 오십 년 만에 대한민국 완전히 지금 사라집니다. 이놈 나라 지금. 자, 그러나 제가 다시 한번 구출한다. 냅두면 지금 완전히 자, 물에 빠집니다. 한마디로 대한민국 인구가 지금 예, 반띵 되고 있습니다. 반토막 납니다. 요거 다시 한번 자, 큰일 났습니다. 문제. 대한민국 멸망 중입니다. 다시 살린다. 가능하다. 대한민국, 자, 대한민국 멸망 중이나 다시 한번 살린다. 완전히 가능합니다. 하하하. 자, 사랑하는 우리님과, 자, 한백년 살고 싶어 됩니다. 바로 이겁니다. 자, 한번 살아보자 이거지. 자, 멋지게 한번 살아보자. 결혼도 하고, 자, 애도 낳고 한번 자, 멋지게 살아보자. 대한민국, 자, 멸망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국가를 구출한다. 자, 안재호 박사입니다. 냅두면 지금 모두가 다 지금 예, 인구 반토막 납니다. 반토막 나고 있습니다. 신입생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예, 자, 학교 폐교입니다. 신입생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국가 완전히 자, 소멸입니다. 학교 폐교되고 있습니다. 벌써 오십 개 신입생이 없습니다. 백구십 학교 올해 벌써 입학생이 없습니다. 백구십 개 학교나. 나라 지금 뭐 윤석열이나 뭐나 다 지금 냅두면 이 사람들 지금 다 나라 지금 멸망으로 가는데 똑같습니다. 한마디로. 자, 국가 살린다, 나라 살린다, 완전히 가능합니다. 자, 광진구 주민 여러분들, 자, 서울 시민 여러분들, 자, 바로 접니다.
자, 오직 국가를 세운다. 민족의 영웅 안재호입니다. 자, 냅두면 지금 네, 뭐 더 잘난 게 아니고 지금 예, 한마디로 멸망합니다. 자, 국가 세운다. 민족의 태양 안재호 박사입니다. 자, 냅두면 문제가 이거 제가 잘난 게 아니고 국가 멸망하는데 속수무책입니다. 한마디로. 자, 지금 예, 벌써 올해 초등학교 백구십 개 학교나 신입생이 없습니다. 자, 이거 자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자, 교육은 국가가 책임진다. 요거 하나입니다. 한마디로. 자, 이겁니다. 교육은 국가가 책임진다. 교육한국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주민 여러분들. 자, 결혼도 하고 살아보자. 자, 부모 집에 살지 말고 한번 자 독립해서 한번 살아보자. 가능합니다. 평생 캥거루 새끼로 살지 말고 잘못하면 가난한 독거노인 됩니다. 문제가 지금 가난한 독거노인 되고 있습니다. 젊은이들 다 들어와. 자, 잘못하면 가난한 독거노인 된다. 오케이. 자, 감사합니다.